초롱이, 누나 잠옷 물어뜯으면 어떡해. 누나 잠옷 물어뜯으면 어떡해. 누나 거야. 안 돼. 안 돼. 누나 줘. 이거 누나 줘. 아, 이 새끼. 누나 주세요. 초롱이. 아니, 이거 물어뜯는 거 아니야. 이건 누나 잠옷이잖아. 이 새끼야. 이 새끼야. 초롱. 누나 잠옷이야. 으아. 으아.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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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이 새끼. 아이, 누나 거라고. 누나 거라고. <laughs> 누나 거라고. <laughs> 아니야. 아, 니 거 있잖아. 너는 니 장난감 있잖아. 니 장난감 가지고 놀면 되지. 왜 누나 잠옷을 물어뜯어. <laughs> 아니, 왜 누나 잠옷을 물어뜯냐고. 아, <laughs> 내놔. 내놓으라고. 아, 누나 거야. 아, 누나 거잖아. 저거 봐, 저거 봐. 초롱이 저거 봐. 네.